<laughs> 여섯, 여섯 살 친구래요. 여섯 살 친구인데 언제부터 봤다고 아저씨를?
다섯 살부터요.
다섯 살부터 봤어. 선물도 갖고 왔습니다. 팰리세이드. 겁나 멋있다. 그렇지, 그렇지. 유튜브에 혹시 하고 싶은 얘기 있어, 가온아?
혹시 유튜버 맞으시죠?
네.
훼사원.
네.
네.
안녕하세요. 제가 뭔가 굉장히 오랜만에 요 훼사원에서 브이로그 찍는 것 같은데, 그 훼사원 채널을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 공유 오피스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방 한 칸씩 이렇게 임대해서 쓰는 데인데 약간 사적인 공간과의 분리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이거 봐. <laughs> 제 사무실이 생겼어요. 제가 요즘에 큰 고민이 있습니다. 약간 그 행복한 고민일 수도 있는데 제가 지금 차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제 명의로 된 차들은 있는데 제 차가 없는 상태입니다. 아반떼는 이제 작업 끝나고 동생을 줬고, 동생이 지금 군인 부, 부사관이어가지고 군대로 가지고 갔고, 레이는 이제 조만간 드려야 되는 차고, 벨로스터 N은 그거는 이제 정확히는 주님 차거든요. 제가 이제 빌려 타는 입장이어가지고 뭔가 이제 어, 내 차다라고 할 만한 차가 없는 상태여가지고, 그래서 아반떼를 보낼 때부터 다음 차를 뭘로 살지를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요즘에 그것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 원래는 뭐 사실 당연히 아반떼 N이지 그래, <laughs> 그랬었거든요. 요즘에 서킷에도 빠져 있고 수동 모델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오는 수동 고성능 내연기관 모델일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당연히 아반떼 N을 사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조금씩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그 제가 저번에 팰리세이드 그 현대자동차에서 광고 주셔가지고 팰리세이드 영상 만들었었잖아요. 그때 며칠 동안 팰리세이드를 거의 일주일 넘게 계속 타고 다녀봤는데 그 너무 좋은 거예요. 팰리세이드가. 그 공간이 이동을 해 다닌다는 느낌이 약간 승용차는 좀 내, 내가 이동하는 그 이동, 정말 이동수단의 느낌이 조금 더 강했는데 에스유브이처럼 큰 그런 차가 옮겨다니니까 내 공간이 막 이동해 다닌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갖고, 그리고 요즘에 그 레이 프로젝트 드림카 하면서 레이 부품을 막 싣고 다니다가 보니까 그 천장이랑 뭐 바닥 내장재 이런 거 옮기다가 보니까는 승용차로는 굉장히 버겁더라고요. 그래서 좀 트럭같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큰 차가 있으면 좋겠다 싶어갖고, 아, 내 다음 차는 팰리세이드구나. 그래서, 그래서 이제 견적을 한번 뽑아봤어요. 그 인터넷 그 뽑는 걸로. 그랬더니 그 가격이 <laughs> 육, 육천삼십만 원이더라고요. 그때 제가 시승했던 차를 기준으로 뽑-, 뽑아보니까, 아니 뭐 물론 이제 그 좀 낮추면 더 싸게도 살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사륜에다가 가솔린 넣으니까 이게 얼마야? 가솔린 삼 점 팔 팔 인승이 캘리그래피가 오천사백부터고 그 깡통이 사천백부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이것은 내 차가 아니구나. 어, 이게 오, 오천사백만 원이면은 오 년 할부로 해도 야, 이거, 이거는 감당이 안 되겠구나 싶어갖고 조금 차급을 내려봤어요. 막 산타페, 소렌토 요런 거를 보다 보니까 이거는 또 막 그렇게 막 탐나지가 않더라고요. 스포티지까지 봤었는데, 그리고 수동 변속기도 없고, 결정적으로 이거는 지금 계약해도 뭐 육 개월, 반년에서 막 일 년까지도 걸리고 그런다더라고요. 저는 이제 좀 한두 달 있으면 차가 또 필요한데, 그래서 또 생각했죠. 아, 역시 아반떼 N인가. <laughs> 그러다 보니까 또 어떻게 됐냐면, 야, 이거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좀 더 가볼까? <laughs> 막 그러면서 그러다가 또 이제 수동 후륜에 또 꽂혔었어요. 그 지알 팔십육 막 제네시스 쿠페 여기까지 갔었는데, 아, 이건 또 좀 너무 너무 간 것 같은 거야. 이건 또 너무 아니야. 그래서 이제 또 이성을 막 찾던 도중에 유튜브 알고리즘의 영상이 하나 뜹니다. 모두가 말렸던 렉스턴 스포츠 수동 육 개월 후기. 저는 사실 그 어떤 그 쌍용 자동차와 픽업 트럭은 진짜 생각도 못했었는데 이거를 보자마자 야, 이, 이거다. 수동 있고 기본 후륜 구동이고, 이게 사륜으로 변경도 할 수 있는데 기본은 후륜 구동이더라고요. 거기다가 이제 픽업 트럭이니까 막 이런 부품 실어 날릴 때도 좋고, 안 그래도 요즘에 여자친구가 막 차박 캠핑 이런 거 하고 싶다 그랬는데 그런 거 할 때도 좋고, 야, 이거 이거구나. 그래서 사실 제가 견적을 실제로 뽑으러 쌍용 대리점에 갔었어요. 이 폭은 똑같은가요?
네, 폭은 똑같습니다.
오호.
어, 아니요, 이 telescopic이라서.
앞뒤로는 가서 실제로 차를 딱 봤는데, 야, 이거 너무 이쁜 거야. <laughs> 그 막 어떤 그 미국 갔을 때 봤던 그런 어떤 막 남자들의 차, 막 이렇게 우락부락 막 그, 그 약간 그 팰리세이드는 조금 더 세련되고 좀 도시적이고 그 현대적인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약간 최첨단 장치의 느낌이 있다면 이 렉스턴 스포츠는 굉장히 좀 날것, 기계적인 남자의 느낌, 요런 것들이 막 너무 막 탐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견적을 뽑아봤죠. 수동에다가 막 옵션 이것저것 추가하고 그 커스터마이징 같은 게 되게 많아가지고 요런 것도 막 넣어봤는데, 또 심지어 사업자로 하면은 부가세가 환급이 된대요. 그래서 한 삼천만 원 정도. 그래서 이제 또 야, 이거다. 어, 야, 이거는, 이건 지금 사야 된다. 나의 상황에 이 차는 딱이다. 그래서 막 신나가지고 인스타그램에 그날 그 게시글을 올렸었어요. 그랬더니, <laughs> 그랬더니 막 댓글이 막 전 처음 봤어. 인스타그램 게시글을 올렸는데 댓글이 막 삼백 몇십 개가 달리고, 그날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오신 분들이 열 몇 분이 막 카톡 오고 전화 오고 와가지고 이제 다 하시는 말씀이, 너 왜 그러냐. <laughs> 너 왜, 왜 갑자기 쌍용 자동차에 픽업 트럭에 그 다시 한번 생각해라. 쌍용은 정비도 어렵고 부품도 구할 수가 없고, 네가 뭔가를 이렇게 작업을 하기에도 잠깐만, 근데 왜 생각, 잠깐만, 이, 지금 생각해보니까 왜 다들 내가 이거를 뭔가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지? <laughs> 당연히 얘는 뭔가를 할 거다라는 가정하에 이렇게 조언을 해주신 건데 왜 그대로 탈 거라고 생각을 안 하신, 사실 뭐 수동이면 깡통이니까 뭔가를 추가를 하긴 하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또 <laughs> 아, 이거 아닌가? <laughs> 아, 내가 잘못 생각한 건가? 막 시-, 싶더라고요 또. 그래갖고 찾아봤어요. 실제로 이게 부품을 구하기가 어려운가 찾아봤더니 뭐 이런 그 정말 말 그대로 부품 자체는 좀 오래 기다려도 구할 수는 있다. 뭐 몇몇 부품들은 혹시나 좀 수급이 늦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는 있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커넥터를 구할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 이렇게 그 전장 제품에 딸깍 끼우는 그 커넥터가 현대기아, 현대모비스에는 리페어 키트이라고 이렇게 커넥터를 따로 품번으로 판매를 하는데, 쌍용은 뭐 제가 못 찾은 건지 모르겠지만 커넥터를 아예 따로 이렇게 나오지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정비지침서라고 그 지에스더블유 이렇게 배선도 나와 있는 사이트가 그 현대기아가 엄청 잘 돼 있는데 쌍용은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보-, 거의 막 이거를 보라고 만든 건지 <laughs> 싶을 정도로 진짜 너무 불편하게 돼 있더라고요. 이게 보기도 어렵고 힘들고, 내가 뭔가 이, 여기서 여기 가는 게 정확히 이게 위치가 어딘, 아무튼 되게 복잡하게 돼 있어. 그래서 이제 완전 렉스턴 스포츠에 딱 꽂혀 있다가 지금 약간 이제 조금 진정을 한 상태인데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제 지금 엄청난 고민이 최종적으로 차 두 대 중에서 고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첫 번째는 렉스턴 스포츠를 그나마 이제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를 해가지고 작업할 방법을 어떻게든 찾을 것이냐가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팰리세이드를 엄청 무리해서 사가지고 카푸어가 될 것이냐. 오 년 동안 힘들게 힘들게 할부금 갚아갖고. 아무튼 그래서 계속 고민 중이에요. 사실 이제 저도 브이로그라고는 했지만은 저도 제 생각을 정, 오, 이거 뭐야? 편지네. 저도 이제 생각을 정리를 해볼 겸 이렇게 브이로그라고는 했지만 영상을 찍고 있는 중인데 <laughs> 이거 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대박. 야, 이거 고마워 가오나. 이거 잘 이렇게 여기 사무실에 올려놓을게. <laughs> 근데 약간 그 그런 거 있잖아요. 뭔가 남들이 다 하지 말라고 하니까 그 길이 아니라고 하니까 괜히 뭔가 그 좀 이렇게 더 해보고 싶은, 사실은 조금 더 렉스턴 스포츠에 마음이 가는 거는 사실인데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그거를 정 사고 싶으면 시승이라도 꼭 해보고 사라. 그 미션도 안 좋고 뭐 승차감도 좀 안 좋으니까 꼭 한번 타보고 결정을 해라 라고 하시는데, 이게 수동은 또 없더라고요, 시승 모델이. 인스타그램에 한번 도움을 청해볼까? 혹시 그 수동 렉스턴 스포츠 사신, 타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 시승 한번 해보면 안 될까요? 라고. <laughs> 올렸어. 스토리에 올렸어. 렉스턴 스포츠 수동을 타시는 분이 있으시려나? 일단 한번 기다려볼게요. <laughs> 대박. <laughs> 제가 아까 그 영상에서 이거 보고 꽂혔다고 했던 그 영상 있잖아요. 그 본인이 연락을 주셨어요. <laughs> 그 박혜연 기자님이라고 아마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제 전, 그 자동차 기자도 하시고 막 레이서 정비 뭐 그런 분이신데, 제가 올린 스토리를 보시고 어떤 분이 이분께 연락을 주셔서 이분께서 이렇게 연락을 주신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갖고 아무튼 시승을 시켜주기로 하셨어요. 이분이 진짜 완전 깡통으로 뽑으셨거든요. 사륜만 추가하셨었나 그러셨던 것 같은데, 아무튼 감사하게도 태워주신다고 하셔서 이거를 타러 갈 겁니다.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다가 요거 시승 시켜주실 분 올렸더니 또 연락이 많이 왔는데 그러지 말라고 <laughs> 일단은 타보고 결정을 할게요. 그러면 조만간 시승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뵈어요.
어, 어떤 사람들이 이거 이거 녹- 녹음이 안 되지. 어떤 사람들이 너한테 이게 좋아요, 저게 좋아요, 이거 사지 마세요 이래도 너는 꽂히면 사. 아, 그래요? 아, 이게 나쁘군요. 이게 좋군요. 그리고서 질러.